皆さんこんにちは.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어 상용한자 기초 마스터의 한선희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초등학교 사 학년 한자를 학습 중에 있는데요. 초등학교 사 학년 한자의 뒷부분에 이 밑에 부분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이백십일 강에서 언덕판, 패할패, 편할편, 쌀포에 대하여 공부했습니다. 오늘은 이백십이 강입니다. 표표와 표할표, 반드시 필, 하래야 할 하에 대하여 공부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자는 표표입니다. 총 십일 획이고요. 엔원의 레벨입니다. 쓰는 순서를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표표자는 표나 증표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표표자는 밑에 부분에 보일시자와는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표표자의 상형문을 보면 보일시자가 아닌 불화자가 쓰여 있기 때문입니다. 표표자는 날아오르는 불똥을 손으로 잡는 모습을 그린 것입니다. 이것은 재가 날아오르듯이 매우 가볍다는 뜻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표표자의 본래 의미도 가볍다 였으나 후에 동전보다 가벼운 지폐를 뜻하게 되면서 본래의 의미는 잘 쓰이고 있지 않습니다. 고대에 지폐라는 것은 서명이 들어간 증서를 뜻했습니다. 그래서 표표자는 가볍다라는 뜻에서 지폐나 증서라는 뜻이 확대되었습니다. 음독은 효라고 읽습니다. 표결을 효게츠, 효게츠라고 하고요. 개표를 가이효, 가이효라고 합니다. 투표를 도효, 도효라고 하고요. 전표를 덴표, 덴표라고 하는데요. 옆에 덴표의 그림이 보이는데 덴표는 은행이나 회사, 상점 따위에서 금전의 출납이나 거래 내용을 적은 간단한 쪽지를 나타냅니다. 표표자는 음독만 있고 훈독은 없습니다. 표표의 단어와 예문입니다. 표결,
評決。
투표,
投票。
개표 결과가 나왔습니다.
開票の結果が出ました。
전표 정리를 합니다.
伝票の整理をします。
수고하셨습니다. 두 번째 한자는 표할 표입니다. 총 십오 획이고요. 엔투의 레벨입니다. 쓰는 순서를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획수가 많지만 왼쪽부터 오른쪽, 위에서부터 밑으로 차례차례 쓰시면 됩니다. 표할 표자는 표하다, 나 나타나다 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표할 표자는 나무 목자와 불똥 튈 표자가 결합한 모습인데요. 불똥 튈 표자는 방금 전에 배운 표표자를 나타냅니다. 튀어오르는 불똥을 손으로 잡으려는 모습을 그린 것이었죠. 나무가 타면 그 열기로 인해 불똥이 하늘 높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표할 표자는 불똥을 뜻하는 표표자에 나무 목자를 더해 불똥이 나무 끝까지 다다른다는 의미에서 나무의 끝을 뜻하게 되었습니다. 표할 표자는 이 외에도 어느 목표의 정점을 뜻하기도 하는데 그것은 나무의 끝을 목표 지점에 다다른 것에 비유했기 때문입니다. 음독은 효라고 읽습니다. 표지를 효시기, 효시기라고 하고요. 상표를 쇼효, 쇼효라고 합니다. 여기 모리나가와 유키지루시 스타벅스의 상표가 보이는데요. 스타벅스는 커피를 사랑하는 피쿼드호의 일 등 항해사 스타벅이라는 이름에서 스타벅스를 생각해냈고 십육 세기 노르웨이의 목판화에 나오는 사이렌이라는 인어의 이미지를 정해서 초기 무역상들의 전통과 열정과 로맨스를 연상시키기 위해 만들어진 상표라고 합니다. 그리고 목표를 모쿠효, 모쿠효라고 합니다. 표할 표자도 음독만 있고 훈독은 없습니다. 표할 표의 단어와 예문입니다. 표지,
標識、
목표,
目標、
도로 표지를 잘 보세요.
道路標識をよく見てください。
이번 달의 목표를 정합시다.
今月の目標を決めましょう。
네, 잘하셨습니다. 세 번째 한자는 반드시 필입니다. 총 오 획이고요. 엔 삼의 레벨입니다. 쓰는 순서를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드시 필자는 마음심자와 비슷하지만 마음심자에서 유래한 글자가 아니므로 획에 쓰는 순서가 전혀 다릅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필자는 반드시나 틀림없이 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반드시 필자는 마음심자가 붓으로 지정되어 있지만 심장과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반드시 필자는 물을 퍼 담는 바가지를 그린 것이기 때문입니다. 상형문에 나온 필자를 보면 바가지 주위로 물이 튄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필자는 바가지나 두레박을 뜻했습니다. 하지만 후에 반드시나 틀림없이 라는 뜻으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음독은 히츠라고 있습니다. 필수를 히슈, 히슈라고 하고요. 필수품을 히츠주힝, 히츠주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필요를 히츠요, 히츠요라고 합니다. 훈독은 가나라즈라고 해서 반드시 꼭을 나타냅니다. 가나라즈 강기 해서 반드시 환기할 것을 나타내는 표시입니다. 반드시 필의 단어와 예문입니다. 필수품,
必需品。
반드시 꼭.
必ず。
외국에 갈 때는 여권이 필요합니다.
外国に行くときはパスポートが必要です。
약속은 반드시 지켜주세요.
約束は必ず守ってください。
네, 잘하셨습니다. 네 번째 한자는 하래야 할 하입니다. 총 십이 획이고요. 엔 원의 레벨입니다. 쓰는 순서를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하래할 하자는 하래하다, 보태다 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하래할 하자는 더할 가자와 조개패자가 결합한 모습인데요. 더할 가자는 농기구와 입을 그린 것으로 이 부분이죠. 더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하자는 본래 경사가 있는 집에 선물로 축하해준다는 뜻을 표현하기 위해 만든 글자입니다. 그래서 조개패자와 더할 가자를 결합해 축하를 받는 사람에게 재물을 더해준다는 뜻의 하자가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음독은 가라고 읽습니다. 가쇼라고 해서 새해를 축하하죠. 그럴 때 나타내는 글자입니다. 가쇼라고 합니다. 그리고 근하, 삼가 축하한다 라는 뜻이죠. 긴가라고 해서 여기를 보면 긴가 신년 하면 신년을 축하한다는 문구입니다. 연하장을 냉가조, 냉가조라고 하고요. 축하를 식구가, 식구가라고 합니다. 할애할 하자도 음독만 있고 훈독은 없습니다. 할애할 하의 단어와 예문입니다. 새해를 축하함,
賀正、
연하장,
年賀状。
지인에게 연하장을 썼습니다.
知り合いに年賀状を書きました。
우승팀의 축하 파티가 열렸습니다.
優勝チームの祝賀パーティーが開かれました。
네, 잘하셨습니다. 오늘의 한자를 복습하겠습니다. 표표입니다. 표결을 효게츠, 효게츠라고 하고요. 그림과 같이 투표하는 걸 도효, 도효라고 합니다. 다음은 표할 표입니다. 여기 많은 표지가 있는데요. 이것을 효시키, 효시키라고 합니다. 그리고 목표를 모쿠효, 모쿠효라고 합니다. 그 다음 한자는 반드시 필입니다. 필수품을 히츠주힌, 히츠주힌이라고 하고요. 여기 많은 필수품이 있네요. 그리고 즈가 나오면 가나라즈라고 읽어서 반드시 또는 꼭을 나타냅니다. 네 번째 한자는 할애할 하입니다. 가쇼라고 읽어서 새해를 축하한다는 뜻을 나타내고요. 연하장을 냉가조, 냉가조라고 합니다. 여기는 소띠의 연하장, 그리고 호랑이띠의 연하장, 그리고 토끼띠의 연하장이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백십이 강에서 표, 표, 표할 표, 반드시 필, 할애할 하에 대하여 공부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세 개의 페이지를 모아서 또 열두 개의 한자를 확인 학습하겠습니다. 확인 학습할 때는 우리가 또 궁금한 점, 여러 가지 일본과 한국과 다른 점에 대해서 이호시 선생님과 대화도 하고 하니까 여러분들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한자 공부를 재밌게 재밌게 반복하면서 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재밌게 연상하시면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